대구시장 선거에 출마를 선언했던 홍의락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김부겸 전 국무총리의 결단을 촉구하며 후보 활동을 잠정 중단했습니다. 홍 전 의원은 이십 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대구의 시간은 충분히 소진됐다. 망설임과 관망이 허용되는 국면은 이미 지났다며 김부겸이 이제 결단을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그러면서 김 전 총리는 가장 불리한 조건 속에서도 시민의 선택을 받았다며 지금 대구에 필요한 것은 가능성을 탐색하는 정치가 아니라 자신을 던지는 정치라고 강조했습니다. 홍 전 의원은 제가 김부겸의 결단에 걸림돌이 되어 그가 선뜻 나서지 못하는 건 아닐지 염려하는 목소리가 있다는 걸 알고 있다며 김 전 총리를 대구 정치의 중심으로 공개 소환하면서 저 스스로 후보자로서의 활동을 잠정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. 자신의 이 같은 결정은 물러섬이 아니라며 대구를 살리기 위한 책임 있는 선택이라고 덧붙이기도 했는데요. 김 전 총리는 대구 수성갑에서 금배지를 달기 전인 이천십사 년 대구시장 선거에 출마해 사십 퍼센트가 넘는 득표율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. 이런 기대에도 불구하고 김 전 총리는 이십 일 연합뉴스와의 통화에서 이미 입장을 수십 번 밝혔다며 자신이 지금 출마하는 건 적절치 않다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